보면은 더하기가 있습니다. 오늘은 선물하기를 할 거예요. 선물하기 위해서 하단에 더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하기 눌러주면 선물하기가 보이죠. 빨간색에 선물하기가 보이는데 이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선물하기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네.
선물하기는 내가 콕 집어서 해주는 거고, 두근두근 선물 게임은 랜덤으로 갈 수도 있고 선착순 열 명 이렇게 해서 끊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저는 두근 선물하기 하면 내가 콕 집어서 하는 거야. 선생님한테 하고 싶으면 선생님한테. 저는 이제 두근두근 선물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면 몇 명에게 줄 거냐. 그러면 저는 이제 다섯 명, 네 명에게 주고 싶다. 그래서 랜덤으로 해놓으면은 누가 받을지 몰라요. 근데 랜덤으로 안 하고 그 옆에 랜덤으로 하면은 누가 받을지 모르는 거예요.
선착순?
선착순으로 하면은 한 십 분 동안에 선착순으로 오는 사람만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네 명을 했어요. 그럼 네 명이 선착순으로 와야 돼요. 그러면 선착순으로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뭐라고 써 있어요? 선착순 선물 게임은 시작 후 십 분 동안만 진행되며 당첨자가 없는 선물은 자동 결제 취소가 됩니다.
십 분 동안.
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자, 여기에다가 지금이 어, 좀 아이스크림 좋아하세요? 아이스크림 좋아하세요?
네.
안 좋아해요?
좋아요.
그럼 칸초로 하겠습니다. 대답이 없으셔서. 아, 칸초는 좀 들고 다니고 그러니까 마이쭈로 하겠습니다. 마이쭈. 마이쭈도 천육백 원이야. 자, 마이쭈를 클릭하고 선착순 네 명한테 쏠 거예요. 위로 올려서 이렇게 쭉 보시고 유효기간은 삼백육십육 일이죠.
오, 기네.
그래서 어디서 가냐면은 지에스 이십오, 지에스 이십오에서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선물하기 노란색 박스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내가 네 명 한다고 여기에서 더 올려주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도착하겠죠?
네 개씩 주는 거야. 제가 처음에 이거 몰라서 네 개씩 줬어요. 하나씩 줘야 되는데 여기 한 개가 있죠.
네 개.
근데 만약에 얘를 몰랐어요.
음.
처음에 난 네 명만 주려고 했더니 이게 다 간 거 한 사람 앞에 네 개가 간 거야.
음.
아, 그 처음이라 몰랐죠. 예, 여기가 일이 돼야지 한 사람 앞에 한 개, 몇 명한테? 네 명. 그래서 육천사백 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노란색 박스를 클릭합니다. 아, 짜잔! 여기 그림을 이렇게 선택해 줄 수 있어요. 자, 추석, 아, 재미, 이렇게 뭐 옮겨가면서 볼 수 있고, 감사하면 감사도 이렇게 선택을 해줄 수도 있고, 지금 추석이다 그러면 추석 선물 보낼 때 이렇게 같이 하면 좋겠죠. 저는 얘를 선택하고 텍스트 추가도 할 수 있어요. 텍스트 추가 클릭.
하면 얘를 클릭하면 이제 글씨를 쓸 수 있는 창이 나오죠. 저는 음성 버튼을 눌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음성 버튼을 눌러서 건강한 추석 보내세요. 자, 메시지가 들어갔고 여기 보면 음성 추가가 있죠. 여기 이 부분에 음성 추가가 있는데 음성도 나의 목소리도 넣을 수가 있어요. 글만 넣는 것이 아니라 음성 추가를 클릭하고 마이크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마이크 사용 허용을 해줘야 되겠죠? 허용. 빨간 버튼을 눌러서 녹음을 하고요. 정지를 하는 거예요. 들어보고서 다시 녹음하기. 아, 이게 잘 됐다 그러면 저장하기를 눌러주는 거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버튼을 누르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상봉 배움터 구월 핸드폰에서 선물하기 했어요. 아, 마음에 안 드네. 자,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다시 녹음하기. 이걸 눌러서 다시 녹음하는 거야. 다시 녹음하기. 그리고 빨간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줘야 되겠죠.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추석 잘 보내세요. 자, 정지를 했어요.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 플레이. 들어봐야겠죠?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추석 잘 보내세요. 마음에 들면 어떻게 해요? 저장하기. 노란색 바를 눌러서 저장. 녹음 내용을 편지에 담죠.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가는 거예요? 여기에 음성 표시가 되어져 있죠. 음성 표시 쭉 가죠. 그리고 글씨도 보낼 수 있겠죠. 그러면 누가 보내는지 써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저는 이제 줄 바꿀 때는 요 엔터키를 써주면 되고요. 김형숙 강사 했어요. 이제 결제만 하면 돼. 결제만. 결제를 하려고 보니까 포인트가 있어야 되거든요. 육천사백 원. 근데 저는 이렇게 등록을 해놨어요. 카카오뱅크 등록을 해놨죠. 그리고 나서 결제하기. 결제를 하려고 하면은 저는 등록을 해놨고 여섯 자리 등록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섯 자리로 등록을 합니다. 결제번호 여섯 자리 등록했더니 결제가 되었어요. 자, 주문 내역 선착순 네 명에게 선물을 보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들이 이제 톡방에 가서 확인을 해야 되겠죠. 얼른 톡방에 가서 보세요. 선착순 받아야죠. 그래서 가입표를 눌러줍니다. 가입표 눌러주고 어디로 가야 되는 채팅방에 왔더니 선착순 선물 쏜다. 지금 전체 채팅방이죠. 여기에서 어떻게 해요? 당첨자 확인하기 클릭.
당첨자 확인하기 클릭해야죠. 얼른 가서 눌러야지. 그래야 내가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선생님, 고개만 까딱하지 말고 얘를 눌러야지, 얼른.
나는 당첨자 확인 안 보여. 나는 안 떴어요. 나도 안, 안, 안 열는데.
자, 당첨자 확인하기 클릭. 신용목님 손 한번 들어주세요. 와우, 축하드려요.
결제될까봐 보기만
네, 여기서 받았죠, 한 명. 아직 세 명이 남았어요. 예, 클릭해야죠. 여기 들어오죠.
들어갔어요?
나도 받으러 갈래를 클릭하는 거예요. 나도 받으러 갈래 클릭했더니 선착순 게임이 종료가 되었대. 왜 종료가 되었어요?
시간이.
시간이 아니라 네 명이 다 받아가 버린 거야.
아, 그러니까 빨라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렇죠. 십 분 안에 못 받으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십 분 제한 설정을 하고 하는 거예요.
확인을 해야 된다고요?
음.
그게 선착순.
선착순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저 잠깐만 선생님. 이게 지금
찍어가지고.
네네. 이것은 단체로 선물을 한 거고 개인적으로 선물하는 방법도 똑같죠. 가입표하고 제가 어, 저희 아들을 하나 불러서 선물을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자, 선물 줄 사람을 저는 제 자녀를 꼽았어요. 그러면 선물하는 방법은 똑같죠. 하단에 더하기 눌러서 그리고 선물하기. 일 대일로 선물을 하는 거죠.
일 대일.
일 대일로 선물을 하는데 여기에서 무엇을 선물을 해주고 싶으냐. 바나나 우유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나나 우유. 바나나 우유를 검색하면 여러 군데가 나와요. 저희 집에는 씨유가 있기 때문에 근처에 씨유를 선택을 하도록 합니다. 그럼 바나나 우유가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럼 바나나 우유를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클릭. 천칠백 원이네요. 씨유. 씨유인지 지에스인지 확인을 해야겠죠. 확인하고 선물하기 클릭해 주세요. 선물하기 클릭. 몇 개 줄 거예요? 한 개. 네, 저는 두 개 줄 거예요. 저하고 데이트할 거니까. 이게 개수 두 개 주고 선물하기 클릭. 아, 여기에다가 추석인데 추석이라고 하지 말고 어, 사랑해, 내 마음을 받아줘, 뭐 이런 게 있는데 엄마는 너를 사랑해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는 너를 사랑해. 네, 이렇게 글씨를 썼죠. 음성 추가하고 싶으면 음성을 추가하면 되고 그냥 글씨만 쓰고 확인하고 결제하기 해보도록 할게요. 클릭.
나 비밀번호 여섯 자리 설정한 거 눌러주면 돼요. 네, 결제가 완료되었죠. 유엔 총장에게 선물을 보냈습니다. 주문 내역을 봐서 확인을 할 수 있겠죠. 아니면 일 대일 대화방으로 가기. 주문 내역 확인하고 싶으면 주문 내역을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주문한 내용이 이렇게 나오죠. 조금 전에 보, 마이쮸 보냈던 거, 지금 바나나 우유 보냈던 거, 제가 사람들에게 보냈던 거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가입표 눌러주시고요. 선물하기를 종료하시겠습니까? 상단에 가입표 눌러주면 확인. 그리고 여기 채팅방에 왔더니 바나나 우유가 저희 아들한테 도착이 됐죠. 이러한 모습으로. 자녀들과 손주, 손녀들하고 함께 해보면 유익한 선물하기가 되겠습니다.
그 도착했으면 확인, 확인 나오는 거.
감사합니다. 상자가 도착했습니다인데 함께 온 메시지가 있죠. 엄마는 너를 사랑해. 주문 내역 보기. 메시지 카드를 열어보는 거예요. 네, 주문 내역 보기 할 수도 있고 메시지 카드 열어보기 클릭. 그러면 엄마가 나한테 뭐라고 썼어요? 바나나를 두 개 보내면서 엄마는 너를 사랑해. 이렇게 메시지를 보낸 거죠. 아시겠죠?
네.
가입표 눌러서 닫아주시면 돼요. 맨 위에 상단에 가입표. 고맙습니다.